11월 17일 대구지방법원 경매가 있었습니다. 총 11건이 진행됐는데 6건만 낙찰됐습니다. 낙찰된 거랑 취소된 건 한번 보겠습니다. 북구 구암동 칠곡청구타운 102동 1507호가 경매 나왔는데요. 이게 저번에도 한번 <clears throat> 설명해 드렸는데 4,960만원에 낙찰이 됐다가 미납을 했어요. 미납을 했고 요번에 1,910만원에 단독 응찰을 했어요. 응찰을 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있었던 건데 전세 입자가 1억 5천 있었고 배당 요구를 안 했어요. 이게 다 전체 인수해야 되는 금액인데 이분이 왜 이번에 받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시세는 보면 1억 5천, 500, 1억 6천 뭐 이 정도 선에서 거래될 수 있고, 매물도 지금 저층 1억 4천인데 고층으로 가면 1억 6천 있죠. 14층 뭐 조금 깎으면 5천대도 뭐 가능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분은 지금 1억 9천에 받았으니까 1억 5천 다음은 1억 6,910만원에 사신 것과 똑같아요. 집도 못 보면서. 물론 뭐 봤을 수도 있긴 있겠죠. 일단 만약에 이분이 집을 보고 이분이 지금 썼는 금액이 1,910만원이죠. 이분이 받고자 하는 의지가 보여요. 이 가격에. 꼭 받고자 하는 게 아마 이 집을 내부를 봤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쓰지, 안 그러면 이렇게 쓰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쓰더라도 좀 가격이 높습니다. 지금 더 낮은 가격도 있는데 일단 이 가격을 이분이 설마 취득세 1910만원 낸다고 들어가진 않았겠죠. 옛날에는 구청이 어두울 때는 그냥 1910만원에 취득세 끊어준 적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근데 요즘은 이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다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깨기 때문에 이것도 1억 6,900만원에 취득세를 끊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분이 좀 너무 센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뭐 내부를 봤다 하더라도 이 금액은 좀 셉니다. 경산시 옥산동 옥산협화타운 101동 1007호가 경매 나오는데요. 감정가 1억 3,300. 9월 23일 1억 1,700에 한번 낙찰이 됐다가 22명이 그때 응찰했었는데요. 그때 차액도 얼마 안 났는데 미납했죠. 그리고 이번에 17일날 어제 1억 620만원에 낙찰됐고 차순위와 차이는 약 500만원 차이 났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거래되는 걸로 봤을 때는 3층 1억 2,800, 6층 1억 2,700에 거래됐는데 지금 요 1억 620은 잘 받은 가격입니다. 물론 보증금이 20% 넣어서 조금 부담은 됐겠죠. 부담은 됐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1,800만원 들어가네, 보증금이요. 한번 재경매되면 20% 넣는데, 근데 이전에 이분이 왜 미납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분은 이렇게 하지 말고 잔금 넣어가지고 오면 본전에는 빠져나올 수 있었는데 왜 미납을 하셨을까? 돈이 아까운데. 약간 비싸게 들어간 면도 있었지만 그래도 뭐 손해 안 보고 빠져나올 수 있는 가격이었습니다. 수성구 지산동 지산대우로얄하이츠 103동 1106호가 경매가 나오는데요. 감정가는 5억 4,200이고 건물 면적은 144 타입입니다. 낙찰가는 4억 100만원 정도 낙찰됐는데요. 3명이 응찰했고 차순위 약 2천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 물건은 지금 2년 전에 2020년 9월에 거래된 게 마지막입니다. 요때 거래된 게. 그래서 지금 현재 매물은 4억 2천, 뭐 1층인데, 그리고 고층에 5억에 나와 있는데 시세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평수가 크다 보니까. 그리고 이분은 4억 보면 제가 봤을 때 실수요자면 이 정도 평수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투자자라면 4억을 놓고 들어가기엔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실수요자라고 판단이 듭니다. 이게 저번에 북구 태전동 칠곡 관음타운 나왔는 거 저번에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공매랑 같이 진행이 되는 건데 저번에 공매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6건이었는데 그때 관음타운 105동 907호가 경매가 단독 응찰로 누가 낙찰 받았는데 요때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분이 잔금을 그냥 내셨나 봐요. 저 같으면 일로 한번 들어가지고 더 싼 걸 더 싸게 낙찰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냥 뭐 이걸 잔금을 내셔가지고 취소가 됐습니다. 대구 수성구 범어동 범어역 IBC 9층 경매가 나왔는데요. 감정가는 2억 2,900이고 낙찰가는 1억 9천입니다. 총 7명 응찰했고 차순위 차이는 약 2천만원 정도 차이 크네요. 차이가 났습니다. 지금 최근에 9월달에 <clears throat> 거래된 게 16층이 2억 1,500에 거래되고 3월에 2억 2,500에 거래됐는데 지금 매물을 보면 중층이 2억 2,900에 나와 있고 2억 3,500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렇다 보면 이게 지금 2천만원 차익이 났지만 잘 받은 가격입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 크게 변동사항이 없고 꾸준함을 볼 수 있죠. 범어동이 두산 위브도 그렇지만 크게 변동이 없네요. 여기는. 경산시 정평동 경산 LIG 1단지 102동 1003호가 경매 나오는데요. 59타입입니다. 감정가는 2억 5,700이고요. 낙찰가는 2억 360만원 정도 되는데 응찰자는 8명, 약 차순위와는 한 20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지금 최근에 현재 나와 있는 물건은 85 타입인데요. 지금 여기 보면 2020년 12월이 거래가 있고 이게 마지막 거래고 지금 22년 10월이었는데 그 2년 다 돼가는데 거래가 없어요. 지금 매물은 2억 4천에 2억 6천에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사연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리고 옆에 다른 평대를 한번 볼게요. 다른 평대는 이렇진 않을 것 같은데 109니까 이게 30평대인데요. 여기는 가격이 보합을 유지하고 있네요. 거래도 되면서. 그럴 것 같으면 이것도 큰 문제 없이 팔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분 가격이 잘 받은 가격이네요. 남구 대명동 정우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2억 2,700이고 낙찰가는 1억 8,840인데 응찰 인원 4명입니다. 차순위 차는 약 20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지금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게 2억 1천만원 1층이 거래됐고요. 현재 매물을 보면 2억 1천에 4층이 나와 있는 거 2억 2천, 2억 2천 주로 나와 있네요. 일단 2억 2천 1층이 1억 1천에 거래됐으니까 2억 2천 정도 거래된다고 본다면 상당히 잘 받은 금액인데요. 근데 이게 지금 법인입니다. 법인인데 저번에도 법인이 이렇게 받아갔는데 법인 취득세가 12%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또 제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이것도 한번 추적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참 1월 16일 날 경매되는 경북 경산시 진량읍 효성 그랜드뷰가 16일 날 낙찰이 됐었다고 그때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게 유찰로 됐어요. 그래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이게 전산 오류가 돼가지고 유찰이 됐는데 이게 다른 게 들어와가지고 낙찰된 것처럼 보였다 그러네요. 그래 이게 지금 유찰됐습니다. 어제 16일날 영상 보신 분들은 제일 처음에 제가 이걸 보면서 이해가 안 된다, 배땡땡님이 받았는데 이게 이분이 재경매 전문으로 했는데 이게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된다, 추적 관찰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전산상 뭐 오류가 떴는 것 같아요. 유찰이 됐는데 낙찰 있는 걸로 착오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유찰됐는데 다음에 낙찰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